머리에 해당되고 이마, 눈, 코, 입인데 손으로 가리고서 잘 안 보이지만 여기가 지금 한쪽 손인데 손이 양쪽 다 있네. 가운데 모여있는 두 손을 모아놓은 거 보이죠?
<laughs> 네.
두 손을 모아놓으면 세기 힘든데.
그래가지고 있긴 있는데 조금 더 이렇게 자유롭게 좀 몸을 좀 피고 살려면, 둘째는 몸이 얘는 앞에 있고 얘는 뒤에서 집이 길어가지고 얘는 오히려 몸을 쫙 피고 계셔. 뭔 말인지 보이죠?
아, 네네.
예. 큰애한테도 좀 큰 집을 주려면 우리 산모가 한 명도 아니고 두 명이나 돼서 물을 좀 많이 먹어야 되겠는데.
물을 많이 먹어요.
아니 먹고 있는데도 그런가. 이마, 양눈, 코, 입인데 지금 얼굴 모습만 가볍게, 예, 보이고 손으로 얼굴을 살짝, 예, 막고 있고 어깨 뼈고 반대편 어깨 뼈고 쇄골 라인이고 양쪽 갈비뼈고 골반뼈고 횡격막이고 폐 심장이고 중간에 간이고 양수먹어서 위고 장이고 엉덩이에서 두 다리, 허벅지, 양 무릎, 종아리, 발, 여기 한 발, 여기 한 발 이렇게, 예.
아, 네. 음,
보이고 이 엄지발가락이 점점점점 어렴풋하게나마, 예. 여기도 여기가 엄지발가락이 점점점점, 예.
아,
손은 아까도 얼굴 앞에 있었는데 약간 큰 애가 간섭을 받아 첫 번째 애로부터 간섭을 받아서.
밥을 다 먹었고 커피 남편이 사다 줘가지고 진짜 힘들다.
번째 날 아침.
다 흘리네.
손이 팅팅 부었어. 드디어 씻으러 왔어요. 응.
돌아봐야 하는데. <laughs> 현자?
여기는 이건 보리차 맛이야, 보리차. 이거 하나 먹어. 이거 옛날 와플인데 내가 생크림 조금만 달라 했어. 맛있겠다. 거의 이거 먹으러 입원한 거 아니야?
먹방 투어야? 병실로 와.
맛있어. 먹어봐. 이번에 나온 것 중에 제일 최악이지.
최악이야?
<laughs> 제일 최악인 생선.
여보세요?
머리도 같이 먹는겨?
응. 얘는 같이 먹는 거야.
그냥 멸치 같아.
그러니까 칼슘이랑이 많이 들어있는 거야. 털 뺏어 먹을 수 있으니까.
그리고 상인.
밥 진짜 많네.
가세요.
여기 하나 더 보여.
아, 그래요?
회 드시러 오세요.
아, 빙어회?
아니, 네.
아니고 뭐 향어나 송어? 저도 인천 쪽이라.
네.
네.
맛있게 드세요.
네.
오, 고소한데. 오, 맛있는데.
<laughs>
잘 먹었습니다.
네.
네, 잘 먹었습니다.
네.
네.
안녕히 가세요.
네, 수고하세요.
배가 아픈가 봐.
어?
아, 누룽지도 먹어야지.
야, 뒤에도 꽃 폈어. 소찬, 소찬. 뒤에도 꽃 폈다고, 소찬.
오.
너 먹을래? 안 먹어?
강하겠어.
안녕하세요.
이건 무슨 차지?
아, 이번 달 많이 엄마 추원해. 친구가. 일을
만큼 팔팔 끓어. 됐어.
까지. 나만 짠할 수 있네. 짠. 짠. <laughs> 엎은다. <laughs> 아이가 아직 얼마나 입덧하는 게 얼마나 지옥인지 몰라서 그래. <laughs> 아무도 안 찍어 먹지? 찍어 먹을 거야?
이제 캐시노트를 섭렵을 해야지. 이것이 바탕화면으로 떠버리냐?
이 나무 새 원형만 있는 일대를 하는 거.
연막 먹게 먹어야지. 밖에 갔더만 연막 다 먹고 있어. 배부르다, 배부르다.
<laughs> 들려가면서 짠짠.
아우, 달아.